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천안 자이타워의 설계 특화의 정점, 전타입 복층형 라이브 오피스입니다. 우선 현관에 딱 들어서면 높은 개방감으로 쾌적한 느낌을 주는데요. 현관에는 신발장을 배치해줘서 입구에서부터 수납성 또한 뛰어나 보입니다. 욕실에는요, 고급스러운 샤워 부스와 수전이 이용자의 편의에 맞춰 잘 구성되어 있고요. 사무 공간에 수납장이 충분해서 사무실의 다양한 소품들을 보관하기에도 너무 좋습니다. 빌트인 냉장고가 기본 품목으로 주어진 것도 정말 큰 장점이죠. 라이브 오피스답게 사무 공간이 중요한데요. 사 점 오 미터의 높은 층고로 개방감, 공간감이 돋보이는 것은 물론 시스템 에어컨 및 환기 시스템이 기본으로 제공돼 있어서 겨울에는 따뜻하게, 여름에는 시원하게 쾌적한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습니다. 라이브 오피스는요, 전호실 이렇게 복층으로 설계되어 있는데요. 계단을 따라 올라가 보면요. 와, 이 공간은 정말 다양한 쓰임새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. 휴식 공간이나 수납 공간 등으로 꾸며도 좋고요. 이런 공간에서 근무도 한다면 아, 정말 좋겠네요. 출퇴근의 기준 없이 밤낮으로 열정을 불태우는 젊은 스타트업 창업자들에게 이곳이 스티브 잡스의 차고와 같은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